여러분, 구독해주세요. 아, 내 다. 오늘도 역시나 케이준 샐러드구나. 이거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.
응.
음. 여러분 스파게티 그리고 케이준 샐러드 좀 있으면은 나는 오므라이스가 나와요. 음, 나는 오므라이스를 먹을 거야. 이게 되게 막 이렇게 날라날라 해가지고
이렇게 막 올려놓은
오므라이스와 케이준 샐러드 그리고 남편은 스파게티 이렇게 먹방 하도록 할게요.
이거 한번 먹어볼까?
그리고 야방입니다. 야방.
음,
음, 아니, 스파게티 왜 이렇게 맛있어? 먹어볼래?
너무 맛있어?
장난 아니야. 옛날 오므라이스를 시켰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? 아니 화면이 왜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야? 미치겠네.
맛있어?
오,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.
맛있죠?
예.
일부러
예.
소스를 딴 거 안, 전혀 안 하고 어디 막 클린 걸로 바로 해드려서 맛있게 드시라고.
예. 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네.
음,
진짜 맛있지? 아, 먹어볼게, 알아서 먹어. 뜨거운 거 아니야? 고기 안 들어갔어? 음, 반짝거리는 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.
뜨거? 근데 이거 아무리 불어도 뜨거, 뜨겁더라고. 그거 되게 오래 불었는데, 이게 아직도 뜨겁네.
음, 그것도 맛있네?
마우스. 우리 이거 따뜻할 때 먹는 거 처음이지 않아?
응.
맨날 기다려갖고
응.
따뜻하니까 더 맛있네.
파는 집에서 갖고 왔어요. 느끼할 때 이거 먹으면 맛있네.
음.
그지?
근데 오늘 저녁 방송해요. 옷 때문에 불편해 보여. 누구 남자? 누구 잘생겼대.
오늘 진짜 완전 못 나는데.
어디, 얼굴이 어디 갔어?
그치? 여보, 불편하지? 불편해 보이네.
나는 하나도 안 불편한데? 진짜 맛있다. 응? 이건 와도 와도 후회 안 된다. 근데 이것저것 먹고 나니까 나중에는 뭘 먹고 싶으면은 그냥 와서 먹으면 되겠다. 봄향님보다 남자 얼굴 더 작은 것 같아요. 어, 아니에요.
그건 아니지.
응. 여보도 인정해?
남자랑 여자랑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. 그 여보 얼굴 작잖아.
응?
여보 얼굴 작잖아.
응. 나 휴지 하나로 가려주지만 여보는 안 가려주지.
생각난 김에 또 보여줘 한번. 이거는 생각날 때마다 보여줘야 돼.
응. 왜? 그리고 안 먹어.
그냥
많이 드세요. 빵까지 다 드세요.
다 먹을 거야. 이 빵이 진짜 맛있어. 여기, 여기 있었잖아.
음. 아, 화면 존나 반짝거리네. 마우스 좀 줘.
그치, 야방은 방송을 빨리 하겠지?
그 밥은 끄는 거밖에 답이 없어.
그러니까 이상 또 어제 와플 마음에 안 들다 다시.
음, 깜빡해서 못 올리잖아, 이거. 아, 이게 녹화하면 또 깜빡거림이 없어?
집에서 스파게티 할 게 남았더만. 날짜 지나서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다.
같이 먹어주니까 이거랑 느끼함이 없어진다.
응.
여보도 그치? 왜?
아, 근데 오늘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, 아,
배고팠어?
배고프지.
그리고 어제 나한테 미역국을 해줬는데 여보는 안 먹었어?
여보 안 먹어서 안 먹었지. 밥이
응. 미안. 응.
솔직해야지.
응. 근데 왜 스파게티 이 빵 안에가 다 있는 거야? 왜 그렇게 만드는 거지? 그냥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
글쎄, 빵도 먹으라고 그러나.
두 가지를? 옛날에 춘천에서도 이렇게 먹었잖아? 그치?
거기서 매운 스파게티 먹었었잖아.
응, 응, 응. 국물이 거기.
일단 보여줘야 돼? 왜 맛이 없어 보이냐?
응, 맛있어 보이네? 나도 이거 버려야 되나? Thank you. 고마워, 이거. 케이준 샐러드.
남편은 스무 살에 만났지. 스무 살에 만나가지고 연애를 일 년 하다가, 일 년 넘게 하다가 결혼했지. 거의 햇수로 이제 사 년째가 되어가고 있지. 음, 내년 삼월이면 딱 사월이다. 사 년이다. 그치, 여보? 맞아.
삼월
삼월 십삼일, 이십사일.
사일.
응. 여보, 뭐 감동이다. 여보, 여보 다 기억했네?
나보다 모르네.
응. 내년 삼월 십사일이면 딱 사 년. 응.
아,
아, 오므라이스, 나 다 먹어보긴 처음인데, 음, 진짜 이거 맛있어요.
어, 그러네.
대파가 대따 크다. 응, 다 먹어.
안 먹어?
야채만 먹지 말고. 어. 빵은 그대로 남겼네. 빵은 맛없나 봐. 갈색을 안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갈색이 저한테 안 어울립니다. 저는 무조건 블랙, all black 해야 돼요. 음. 저는 갈색 머리 안 하니까 갈색 머리 해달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. 저는 완전 블랙을 하거나 완전 노랑을 하거나 둘 중 하나를 해야 돼. 음. 어제 영화가 재밌었어요. Good. 그치?
메, 메인도 다큰가?
음. 재밌던데?
그냥 조금 놀라는 정도?
힐? 오늘 신는 힐은 이것도 높아.
아, 배불러. 아, 이거 자꾸 플래시인 줄 알아, 이거. 화면 반짝거리는 게.
그러니까. 와, 다 먹었네.
배불러?
응.
아니, 다 먹은 거 처음이다, 근데.
응. 어제도 다 먹지 않았어?
어제 피자 좀 남겼지? 두세 개 남겼지? 줄까, 그럼?
응.
와, 배불러.
아, 개인적으로 여기 준 이 빵이 맛있어.
아니, 남자분 파란색.
응.
어, 감사합니다.
노란색, 네.
<laughs> 나 이쁜 색깔 줬다. 마무리는 커피와 함께. 오케이? 옷이 천사 같은. 이게 내가 이제 머리도 단발이었으면은 잘 어울렸을 텐데. 인정? 내가 진짜 단발이었으면?
근데 지금 이 머리에 이 옷이 좀 묘하게 어울려.
진짜?
그 드라마에서 보면 부잣집 아줌마 있잖아. 약간 그런 느낌? 아니, 그러니까 뭔가 세련됐다 이 말이지.
근데 왜 아줌마를 비교했는데?
조금 안 아, 안 아플 것 같은데.
납치범 이기지. 내가 이겨? 어떻게 내가 이긴다고 말할 수 있어? 어, 요즘에 무서운 세상이라고.
진짜 아프다. 어, 알겠어.
어? 여보 내가 어떻게 되냐고. 그럴 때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더니 괜찮아 여보가 이겨? 이씨 괜찮아 여보가 이겨? 여보가 이길까? 여보 나한테 맞아볼래? 씨, 말이야. <laughs> 아 더러워 진짜.
이렇게, 이렇게.
편한 얼굴에 진짜. 아 뭐 콜라로 뭐 흡수시켜야. 콜라가 아니라 무슨, 무슨 커피 가지고 흡수시켜야.
콜, 커피, 커피.
이 주둥아리, 이 주둥아리, 이 주둥아리야. 뱉어라. 뱉긴 해봐. 나도 뱉을게.
아니, 내가 일부러 뱉는 게 아니라, 웃기면 뿌리는, 야, 이거 일부러 거 너무 티났다, 솔직하게. 진짜 이건 아니지, 진짜. 어? 아, 더럽게, 씨. 아, 진짜 왜 이래, 진짜. 이상한 짓 하지 마, 진짜. 왜 이래. 아, 왜 뿌려, 여기다가. 아, 진짜.
아니, 뿌리는 게 아니고 웃겨가지고. 웃겨가지고.
아, 진짜 이상한 짓 좀 그만 좀 해, 진짜.
내가 이런 짓이야? 너무 나한테 물어보는 나도 머리가 뿌려지는데 여보 왜 뿌려가지고 얼굴에 나도 컴퓨터인데 또?
아, 진짜 이상한 짓 왜 이렇게 다 젖었어. 아니, 그니까 왜, 왜 뱉어. 이 바지에다가. 진짜 더럽다, 진짜. 진심으로. 아, 왜 이러냐. 어? 기다려, 나봐. 이게 입술이 왜 뜯어져?
야, 뽀뽀해줬어?
응?
사랑해. 냄새를 왜 맡?
아니, 아니, 이거 묻었어. 식초 묻었어.
식초 묻었다고. 아, 그 식초 냄새가 났구나. 아, 쉬지 여보 저기 손. 괜찮아. 우리 여보, 우리 자기, 우리 달링, 내 새끼, 사랑해.
내 새끼, 내 달링, 내, 내 여보, 내 마누라. 어, 뭐 그렇게 있으니까 그 각도가 되게 잘, 잘 나온다.
난 정면이 이쁘다는 건가?
그렇지. 어휴, 이쁘네. 응, 이쁘다. 아이고, 이뻐라. 뽀뽀. 아이고, 이뻐라.
늙어서 머리색 빠진 거임. 뭔 짭소리니.
<laughs> 어, 누가 그래, 누가. <laughs> 귀엽다.